자, 배내고개에서 자, 배내봉하고 간월산 가는 길 오르막입니다. 아이고, 눈이 와가지고 완전 한다. 아이고, 아예 없으니까 완전 새벽에 칩니다. 아래다 왔다가 아이 눈 때문에 그냥 갔는데. 아이고, 부산하고 천지차입니다. 안내산하고 찌라 현수막입니다. 배내봉 이정표. 아이고, 아이고, 완전 눈밭이. 아, 칙입니다. 아, 장비도 없이 그냥 올라가니까 완전 미치네요. 아, 눈 온다. 와, 많이 쌌네. 아래나 그냥 올라와서 그냥 해야 하는데 엄청 쌓였습니다. 아래에 눈 와가지고 그냥 문수산으로 가서 올랐다 갔습니다. 엄청나게 쌓였습니다. 여기는 오도산 가는 길이고 이쪽은 배내봉 간월산 가는 길입니다. 장비가 없는 거에 일단 항복하겠습니다. 그만 하산하겠습니다. 장비 없이 내려야겠다. 빡시네요. 아이젠도 없고 스틱도 없이. 아이고, 다리 숙사인데 날라면 절단입니다. 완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겼어. 아이고, 큰일 날 뻔했습니다. 또. 조심해, 다시. 슬로우, 슬로우. 야.
아이고, 미끄럽습니다. 으끄, 엄마야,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이고, 엄마야. 아, 배내봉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상황이 안 좋네요. 안 좋습니다. 아, 아쉽네.